오늘 장미가 이 정도 시들어 있어요. 이거 지금 거의 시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자, 하나를 지금 대충 보여드리면, 네, 이 정도는 거의 지금 이 정도면 거의 수명 다 했다라고 이제 인식이 들 정도의 힘 하나도 없거든요. 수분이 다 증발되어 있는 상태라서 엄청 보들보들하고, 이파리는 이파리대로 지금 축 처져 있고요. 이게 정상적으로 물 먹고 있었던 상태이거든요. 자, 그런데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이 위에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상태가 자꾸 되는 거예요. 자, 왜 못 올라가느냐? 요걸 한번 이렇게 볼까요? 자, 요거 보면 지금 위엔 시들어 있죠? 줄기도, 아, 네, 시들어 있죠. 아, 까맣게 됐네, 줄기가. 자, 여기 보면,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자, 여기 보면, 우선 줄기 다듬을 때 있잖아요. 장미 같은 거, 가시 제거 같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줄기가 완전히 다 벗겨지는 상태가 되기도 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새순이 붙어 있거나 뭐 아니면은 거기에 또다시 곁가지가 나와 있는, 여기 그렇죠. 그죠? 요렇게 원래 줄기에다가 새순이 붙거나 곁가지가 요렇게 나오는 요러한 장미 줄기가 있는 경우, 요거는 가위로 자르셔야죠. 이거를 가시 제거기로 밀어버리면 지금 딱 이것처럼 여기 홀라당 다 벗겨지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이 제일 빨리 썩어요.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그죠? 여기도 지금 썩으려고 지금 폼 잡죠? 여기도 곧 썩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용하실 때 이런 게 전혀 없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처도, 자, 이렇게 웬만하면 상처 나는 것도 이왕이면 좀 덜 나게 그렇게 조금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쪽으로 곰팡이 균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줄기를 막는 이런 균들이 생기지 않을 거니까요. 자, 요런 것들 한번 제가 물 먹이는지, 물 먹어서 이게 얼마나 버티는지 새로 물 먹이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로 많이 시들었으면 보통은 이렇게 잘라요. 물에다가 물속 자르기 하는 거예요. 물에서 넣어가지고 한 3cm 정도 이렇게 톡 톡 톡 톡 여기 자르는 게 일반적인 물속 자르기 방법이에요. 이건 시들지 않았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요 정도 3cm 정도 톡 자르는 거. 그래서 실제 자르는 길이가 요만큼 될 수 있게끔 하는 거.
자, 그런데 지금 이 정도 지금 시들은 상태잖아요. 그러면 3cm 가지고는 택도 안 돼요. 많이 잘라야 돼요. 지금 안에 공기층으로 되어 있거나 벌써 지금 막혀 있는 상태라서, 자, 이때는 좀 과감하게 좀 잘라주세요. 꽃이 요렇게 꽃이 봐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뭐 한 뼘, 두 뼘 요 정도까지, 즉 두 뼘이면 40cm 정도 되거든요. 40을 데드라인이라고 잡으시고요. 그 정도 되기 바로 전까지 해서 자르시는데, 이 정도면 한 10cm 될까요?
이제 그럼 대충 정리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시작하시면 되고.
자, 한 지금 이만큼 잘랐거든요. 이만큼 자르고 좀 전에 뭐 자른 것까지 치면은 충분히 10cm는 넘겠네요. 이 정도까지는 잘라 주셔야 되세요.
일단은 원형, 그럼 사각을 먼저 하고 원형을 하셔야 될까요? 약간 네모긴 할 텐데.
자, 하기 전에 이제 절화수 관리용 요 가루 있죠? 요거를 1리터에 한 두 번 칙칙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양이면 그냥 1리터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수 여러분들 사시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하시고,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저는 지금 한 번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잘랐던 거를 여기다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당연히 힘없고요. 이 지금 꽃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이렇게 된 상태거든요. 자, 이게 얼마나 물을 먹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좀 마른 이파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좀 커팅해서 좀 잘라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 완전히 시들은 거 요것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꽃은요, 요렇게 보시면, 이게 아까 전에 이게 균 침투한 이 줄기잖아요. 이건 아마 안 살 거예요. 이쪽으로 물이 당연히 안 올라가니까. 그러면 이거는 보셔가지고 이 여기를 커팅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여기에도 지금 상처가 살짝 나 있으니 여기를 커팅 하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커팅을 하면 이거는 상품으로 쓸 수는 없는 정도 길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처음부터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로스, 그러니까 버리는 장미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 옆으로 좀 빼놓을게요. 다음 이것도 네, 지금 좀 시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얘도 말캉말캉합니다. 뭐 전반적으로 다 말캉말캉하고 이제 힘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좀 체크를 해 볼게요. 얼마나 있다가 지금 물 올림이 되는지 물속 자르기만 한 상태예요. 지금 1시간 10분 정도 지났습니다.
자, 요거 살짝 이제 물 먹기는 다 먹은 것 같아요. 요거 약간 좀 꽃잎이 부드럽고 요거 좀 부드럽고요. 얘는 이제 좀 딱딱해지려고 폼 잡는 것 같고요. 아우, 얘는 그냥 땅땅하게 물 먹었고요. 아, 이것도 땅땅하게 물 먹었네요. 그래서 지금 요거 세 개가 살짝 물 먹은 상태예요. 처음에 그 힘없는 그 흐물흐물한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꽃잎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물 먹어서, 그죠? 모양을 지금 잡고 있지요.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자, 지금 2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다 정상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흐물흐물했던 것도 이 정도면 네, 물오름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꽤나 많이 시든, 그러니까 수명이 다 된 꽃 있죠. 수명이, 야, 이거는 벌써 한 10일이 지났다, 뭐 혹은 15일이 되었다, 이런 거면은 사실 살리는 건 힘들어요. 이거는 거의 하나님 수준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닌 이상 산지 뭐 한 4일 됐어요, 5일 됐어요, 뭐 이런 느낌이라면은 지금처럼 물올림을 하시면 다시 확실하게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수냉기에 지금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가 지났는데 이젠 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정상적으로, 지금 어제 가장 정상이었고요. 이제는 적당하게 지금 계속 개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이렇습니다. 이게 만약에 상품으로 꽃을 구매하시고 판매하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우선 판매할 수 있는 정도의 길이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꽃다발이나 어떤 상품으로 들어가는데 뭐 40cm 혹은 30cm 최소로 잡히는 그 길이가 있을 거예요. 그 길이까지는 어느 정도 좀 확보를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거보다 더 작게 잘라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그렇게라도 이제 꽃을 살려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드신다 그러면 이제 작은 상품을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줄기라면 지금처럼 물속 자르기를 하셔가지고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